안녕하세요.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또 뉴스를 보겠습니다. 이자 폭등하자 금리 상한형 주담대 40% 가까이 급증했다고 하네요. 주담대 금리 연말 연 8% 눈앞에 두자 이달 들어서만 100건 넘게 접수됐다고 합니다. 자, 현재 주담대 금리 상단이 연 7%를 넘어선 가운데 금리 상한형 주담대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일정 기간 금리 인상이 좀 제한되지만 가입 시점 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높아서 인기를 끌지 못했었어요. 하지만 연내 주담대 금리 인상이 연 8%까지 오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이자 부담을 우려한 가입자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은행권에 따르면 5대 시중은행의 지난 10월 금리 상한형 주담대 취급 건수는 259건으로 9월보다 38.5% 증가했다. 이달 들어선 불과 일주일 만에 100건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금리 상한형 주담대란 금리 상승폭을 일정 수준으로 좀 제한하는 상품인데요. 일반 대출 금리보다 최대한 0.2 정도 금리가 높지만 금리 갱신 시에 직전 금리 대비 연간 0.45에서 0.75포인트로 금리 상승이 제한된다. 5년간 최대 상승폭도 2%포인트로 제한된다고 합니다. 금리 상한형 주택 대출은 기존 대출의 특약을 추가하는 형태로 이용할 수 있다. 앞으로도 이 주담대 금리 상한형의 인기는 좀 이어질 전망이다. 이달 초 미국의 Fed의 자이언트 스텝 여파로 한국은행도 24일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. 예, 당연히 베이비 스텝이든 빅 스텝이든 인상을 무조건 하겠죠. 그래서 현재 지금 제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당연히 월세도 계시겠고 전세도 계시겠고 자가도 계시겠지만 요거 만약에 금리 상한형 주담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또 알아보셔서 자기가 금리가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겠죠. 그래서 현재 금리와 그래서 앞으로의 금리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걸 한번 비교해 보셔서 좀 더 유리한 쪽으로 계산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안녕.